목걸이. 이게 이름이 뭐야?
Take me away from here, but not to me.
세팅이 이렇게 이렇게 쭉 처음에 오니까 괜찮아요? 에이스라는 여러분, 가을이에요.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오늘은 좀 약간 언박싱, 사실 언박싱이라고 말할 순 없어요. 왜냐면 제가 벌써 unbox를 했기 때문에. <laughs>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어, 제로 웨이스트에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사실 그 전처럼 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라이프 스타일이 제로 웨이스트를 알게 됨으로 인해서 백 퍼센트 잘할 순 없지만 많이 라이프 스타일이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뭐를 사고 생각하는 것 자체도 많이 달라지니까. 그래서 예전과는 다르게 사실 뭐 나이가 들어가면서 좀 더 이렇게 성숙되고 좀 더 가치 있는 생각을 하게 되고 아무래도 경험이 늘어나면서 아, 이거는 아니다, 이렇게 할 필요가 없구나 막 이렇게 깨닫는 것도 있고 뭐 하는 그런 것들을 거치다 보니까 지금의 라이프 스타일에 오게 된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하고 이제 수다를 떨고 싶은 거는 쇼핑이에요. 사실 저는 쇼핑을 진짜 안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엄마 뭐 생신이어가지고 뭐 쇼핑몰에 같이 갔다 뭐 이런 건 있지만 저를 위해서 뭐를 막, 막 사고 막 need보다는 want로 인해서 내가 뭘 사고 이러지는 많이 않거든요. 만약에 사고 싶은 게 있으면은 사, 사겠죠. 당연히 사기는 사는데 저는 보통 필요에 의해서 좀 많이 사는 편인 것 같아요. 일단 좀 할 말도 많고 언박싱도 해야 되고 보여드릴 것도 많고 한데 일단 커피를 좀 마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아침부터 물 한 잔밖에 안 마셨는데 아홉 시 십팔 분 시월 십일일 일단 커피를 좀 먹읍시다. 오늘은 좀 썰렁하기 때문에 가을을 맞이하는 그런 마음으로 따뜻한 커피를 좀 마시려고요. <laughs> 오늘은 이 기계를 키는 게 되게 귀찮아가지고 이것도 키면은 warm up 되는 데까지 시간 걸리고 여기다 다 때려 넣고서는 그냥 따뜻한 되게 foamy한 그런 커피를, 라떼를 마시려고 해요. 오늘은 이거 바닐라 크림 스티비아 액상으로 된 거를 조금 넣을 거예요. 이제 저 기계를 켜기가 되게 귀찮았잖아요. 그래서 가루. 이거 타겟이나 뭐 알버슨이나 보통 미국 마켓에 가면은 거의 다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게 보통 커피 가루가 아니라 에스프레소 인스턴트 커피 가루여가지고 좀 더 진하지만 되게 고소하고 아이스에도 되게 잘 녹고 저는 이거를 거의 뭐 저를 이렇게 짜면 이게 좀 나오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많이 먹어요. 저는 그래서 이 병, 공병이 많이 생겨가지고 거의 양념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막 고춧가루니 뭐니 막 이런 거 자주 쓰는 거, 그런 거는 이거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sanitize 해가지고 이거 병 쓰고 있어요. 아무튼 커피 하나 마시는데 또 막 설명이 또 엄청 길어졌어.
예! 되게 foamy해요. 되게 foamy하죠? 아, 너무 맛있어. 대박. 진짜 구름을 먹는 것 같아요. 구름. 날씨가 추워지면은 약간 좀 이렇게 얇은 거보다 볼륨이 있는 좀 이렇게 포근한 거가 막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커피숍에도 이런 메뉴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막 extra extra foamy creamy 막 난리난 그런 라떼. 만약에 frother 없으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징징 하는 거. 저는 그 전에 거 고장나가지고 이거 그때 샀었었는데 되게 안 좋아요, 이거. 저는 이렇게 올리는 거, 이렇게 올리는 게 불편하더라고요. 누르는 게 좋더라고요. 하다가 이거를 이렇게 하려니까 되게 힘들어. 그냥 이렇게 누르는 게 좋아, 나는. 아, 식탁에 잠깐 앉아가지고 커피만 마시고 올라갑시다. 아, 오랜만에 여기서 촬영을 하네요. 지금 집에 아무도 없거든요. <laughs> 벌써 다 먹어가요. <laughs> 아니, 그래서 쇼핑 얘기로 잠깐 돌아오자면, 아, 그 전에 저 머리 잘랐어요. 머리가 진짜 이렇게 왔었었거든요. 거의 원신이 돼가지고 제가 뭐 염색도 안 하지 파마도 안 하지 아무것도 안 하지 막 그대로 기니까 진짜 정말 진짜 원신이 됐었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 동네에서 어떻게 마주치게 된 subscriber가 있었어요. 제 구독자이신데 뭐 댓글도 한 번씩 달아주시고 이제 했던 사람이거든요. 제가 트레이더조 갔을 때 딱 마주친 거예요. 근데 너무 다행히 너무 감사하게 저를 아는 척을 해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번 만나서 커피를 마셨는데 거기에서 알게 됐죠. 머리를 하시는 분이라는 걸. 어머, 너무 잘 됐다. 여기 가까이에 계시니까 뭐 한 저희 집에서 한 이십오 분, 삼십 분? 뭐 막히면 삼십 분? 너무 잘 됐다 싶어가지고 갔거든요. 제가 원래 그 전에 갔던 데는 이제 엘에이에 있는데 어, 너무 멀어가지고 막 계속 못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머리 잘랐어요. 어제 그제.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 빈말이 아니라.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다 끝나고 나오면서 혹시 여기 소개해도 되냐? 이게 미용실이 참 힘든 것 같아요. 미국에서 좋은 사람 만나기가, 잘 자르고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잘 이해하고 오랫동안 전문가로서 계속 하셨고 뭐 이런 사람을 생각보다 만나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보통은 되게 유명한 미용실로 보통 그냥 가게 되는 경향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머리를 자르고 너무 해피한 상태예요, 지금. 아무튼 그래서 쇼핑 얘기로 다시 돌아오자면, 제가 이번 생일에 막 그냥 폭풍 같은 어떤 그러한 많은 고뇌와 어, 나를 위한 시간은 어디로 갔느냐면서 이렇게 질풍노도의 시기를 약간 거치는 듯한 그런 게 있었잖아요. 생일을 거치면서 그 시기에 항상 아, 내가 나이가 먹는구나, 난 여태까지 무엇을 했는가, 뭐 요러한 약간 좀 그런 생각들을 거치잖아요. 아, 그래서 다시 <laughs> 쇼핑 얘기로 다시 돌아오면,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제가 이번에 너무 제가 너무 미니멀리스트는 아닌데 너무 미니멀하게 살다 보니까 너무 액세서리도 안 하고 옷도 안 사고 너무 막 이렇게 하니까 사람이, 제가 나이가 지금 마흔삼이 된 거거든요. 약간 이 나이를 넘어오면서 약간 그런 액세서리를 좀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약간 좀 이렇게 슥, 슥 들어왔어요. 이렇게 슥. 그런데 진짜 자고 샤워하고 이렇게 빼지 않는 거 있죠. 언제나 그러니까 daily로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좀 하고 싶다, solid gold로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되게 들고, 그래서 많은 company들을 찾아보게 됐죠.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환경적으로 제로웨이스트 라이프스타일을 가지고 가는 사람이다 보니까 어찌됐든 제가 할 수 있는 영역 안에서는 노력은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lovinglog 그 온라인 샵, 제로웨이스트 샵도 시작을 하는 거고, 제가 그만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만큼 비전을 느꼈기 때문에 그냥 제가 막 어 이거 이쁘다 사자 약간 그런 거보다는 이뻐서 이거를 사기 전에 다른 옵션, 환경적으로 신경을 쓰는 회사가 만든 거, 그런 게 뭐가 있나 하고 약간 찾아본 거죠. 저는 잘 몰랐어요. 여러분들은 잘 아셨는지는 모르겠는데 골드나 실버나 막 이런 것도 다 이렇게 재활용을 사용해서 만드는 액세서리 회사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많은 미국 브랜드들이, 제가 미국에 있으니까 actually 이제 만들어지는 거는 뭐 중국이나 뭐 다른 나라에서 공장에서 만들어 갖고 오는 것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 뭐 Made in 유에스에이는 아무래도 인건비나 이런 것들이 좀 비싸기 때문에 뭐 그런 거겠죠. 좀 여러 개의 company들을 찾았어요. 되게 뭐 재활용 골드도 사용을 하고 재활용 실버도 사용을 하고, 미국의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공방에서 직접 만들어서, 왜냐면 미국에서 만들어서 미국에서 받아서 쓸 수 있는 게 나름대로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그 칼본 그 footprint도 우리가 환경적으로 신경을 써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 수많은 액세서리 회사들 중에 디자인적으로나 생각하는 거, 웹사이트에 적혀있는 About our company 이런 거 있잖아요. 자기네들의 미션이 뭐고 우리는 어떤 생각으로 일을 하고 막 이런 것들, 저는 그런 거를 제일 먼저 보거든요. 그 다음에 그 회사에서 나오는 물건들 이렇게 디자인들을 봐요. 근데 거기에 적혀있는 말이 너무 마음에 들고 공감이 되더라고요. 그 회사가 뉴욕에 있는 회사거든요. 이름은 캣버드라는 곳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이미 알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매장도 여러 군데 있더라고요. 저는 몰랐는데 여러 디자이너들이 디자인을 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직접 만들어져서 이렇게 오는 건데 패키징이니 뭐니 이런 것들도 다 eco-friendly하게 하는 회사더라고요. 그래서 시험적으로 아이고, 인사해. 안녕하세요. 밥 먹고 온 것 같아요, 얘. 얘가 컨디션이 안 좋은지 어제 하루 종일 뭘 안 먹더라고요. 걱정했는데 오늘 아침부터 좀 잘 먹어서 다행인 것 같아요. 얘가 나이가 들어가지고 소화가 잘 안 돼가지고 먹고 나서는 조금 두들겨줘야 돼요. <laughs> 신생아야 뭐야. 괜찮아? 맛있게 먹었어? 언니 얘기 좀 할 테니까 방해하지 마. 그래서 시험적으로 목걸이하고 펜던트하고 그 다음에 팔찌하고 요렇게 오다를 했어요. 제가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막상 왔는데 퀄리티가 별로고 막 이러면은 좀 아무리 좋은 회사라도 좀 그렇잖아요. 그 다음에 퀸스라는 또 되게 eco-friendly한 그런 회사가 있어요. 근데 거기는 약간 리테일을 거치지 않고 하는 그런 데라서 좀 다른 데보다 퀄리티는 좋은데 가격이 되게 괜찮은 그 회사는 제가 이불을 샀던 회사라서 알게 된 회사인데 그 회사에서 점점 막 옷도 막 나오고 주얼리도 나오고 막 난리가 난 거예요. 그런데 되게 eco-friendly하고 프라이스를 많이 cut down하고 그런 회사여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귀걸이 하고 잘 수 있는 그런 저 나름대로는 저한테 그냥 생일 선물이에요. 음, 저 원래는 저 자신한테 생일 선물 잘 안 하거든요. 잘 안 하는 게 아니라 거의 안 했죠. 생각이 안 나요. 그 전에 뭐 했는지. 그냥 밥이나 먹고 끝나는 거지. 이제 그런 쇼핑을 했고 그 다음에 제가 가방이 너무 없는 거예요. 제가 근데 좀 필요한 게 약간 교회 갈 때 들 수 있는 거랄까? 너무 fancy하진 않아도 그래도 약간 정장스러운 거랄까? 그런 가방이 없어서 그 내가 너무 뭘 안 샀구나 싶은 마음이 이제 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많은 컴퍼니들을 서칭을 해봤고 그리고 되게 많은 회사들을 알게 됐어요. 입고 쓰고 막 이러는 거는 모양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패션 아이템이니까. 그래서 그 중에 빈 런던이라고 어, 여기는 재활용 가죽, 재활용 플라스틱, 또 비건 가방도 있어요. 그 사과 껍질로 만들어진 그런 가죽이 있더라고요. 어떤 이제 여성분인데 쓰레기 문제에 대해서 경각심을 가지고 재활용 facility에 이제 방문을 해가지고 재활용을 하려고 버려진 얘네들은 어떻게 되는 거냐라고 물어봤는데 결국에는 누군가가 사지 않으면, 사서 업사이클링을 하거나 recycle을 하지 않으면 결국에 landfill로 버려진다라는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이 여자가. 그래서 아, 이 재활용으로 버려진 이거를 되게 내가 활용을 잘 해서 비즈니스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대요. 그래서 모든 material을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재활용해서 가지고 와가지고 사용을 하고, 그 본인들이 만드는 그런 가방들도 될 수 있으면 scrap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그러니까 남겨지는 짜투리나 이제 그런 것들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가방이 막 휘황찬란한 모양이 없어요. 되게 간단한 모양이고 거의 사각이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네가 재활용을 사용을 했지만 자기네도 쓰레기를 많이 만들어내지 않기 위해서 대단히 노력을 하는 그런 회사라는 거 자체가 또 그게 웹사이트에 되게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고, 요즘에는 다 뭐 eco-friendly, 뭐 sustainable 하면서 그린워싱을 되게 많이 시키잖아요. 그러면서 우리 같은 customer들은 그런갑다 하고 사는 거고. 그래서 이 사람이 예전부터 해왔던 그런 많은 인터뷰들이나 이런 것들을 좀 보는 편이에요. 씨이오들이 어떻게 얘기를 하는지. 그래서 이제 많은 것들을 보고 너무 confirm이 돼서 그날 당장 오더를 했어요. 근데 이제 또 시험적으로 <laughs> quality가 어떨지 또 모르잖아요. 이건 특히 더 뭐 gold earring이다 그러면 사실 어느 정도 뻔한 게 있는데 이거는 가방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튼 제가 이제 쇼핑을 할 때 어떤 마음으로 하는지, 제가 얼마나 쇼핑을 안 하는 사람인지, 그런데 왜 쇼핑을 하게 됐고 언박싱을 하게 됐는지, 오늘의 왜 이 영상을 이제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이걸 어떻게 어떤 과정으로 보여드리게 됐는지 이런 것들을 <laughs> 설명을 해드리고 싶었어요. 이 층 가자. 커피 다 먹었나? 가자! 오피스로 왔어요. 일단 Catbird 악세사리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박스에 이렇게 와요. 여기 보면은 since two thousand four이라고 돼 있고 Catbird Jewelry is made in our Brooklyn studio using our ninety-five recycled fourteen K gold and recycled diamond. 그리고 이 안에 이런 거를 넣어서 주더라고요. <laughs> 이거 왜 주는 거지? 사람들이 좋아하나 이런 거? 그리고 이거를 선물이라고 이렇게 이렇게 보내왔더라고요. 이거 링 이거 재는 거잖아요. 요렇게. 그러니까 링을 사라는 얘기겠죠? 종이에다가 이렇게 쌓여져 가지고 이렇게 와요. 그리고 actual 그 박스는 이렇게 생겼어요. 제가 시킨 건 뭐냐면은 목걸이. 이게 이름이 뭐냐면은 Adjustable Sweet Nothing Chain Yellow Gold fourteen K고요. Recycled gold로 사용이 된 거예요. 그리고 이 박스 자체도 eco-friendly한 어, 걸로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되게 신경을 많이 쓰는 거죠. eco-friendly 하려고. 이 adjustable이라고 돼 있잖아요. 이게 제가 이렇게 한 거는 십팔 인치고 이거를 이렇게 빼서 여기에다가 하면은 이십 인치가 돼요. 그러니까 좀 더 길게 할 수 있는 거죠. 저는 잘 몰랐는데 보통 사람들이 이제 하고 있는 이 목걸이 이, 이 정도의 약간 요 정도 있잖아요. 이게 십팔이 많더라고요. 십육, 십칠, 십팔 요 정도? 그러니까 목이 긴 사람은 더 짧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목이 되게 긴 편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가 다거든요. 그냥, 그냥 평범한 목이랄까? 어, 좀 답답해 보일 수 있겠더라고요. choker 같은 거는. 너무 이렇게 짧은 건. 그래서 그냥 십팔으로 했고, 그 다음에 이게 이십까지 내려올 수도 있는 adjustable 한 거, 이렇게 길이가 바뀌어질 수 있는 거를 선택을 했어요. 그리고 이 펜던트는 따로 오더를 한 거거든요. 여기 보면은 Baby Letter Charm 이라고 돼 있어요. 여기다가는 engraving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새기는 거 있죠. 그래서 저는 실비아니까 S라고 적었어요. 보일란가 모르겠지만 너무 쬐끔해서. 이렇게 딱 하고 있잖아요. 한 거 까먹어요. 너무 가벼워가지고. <laughs> 그리고 bracelet.
이름이 뭐냐면은 Sweet Nothing Bracelet이에요. 이것도 Sweet Nothing, 이것도 Sweet Nothing. 그러니까 체인의 모양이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육, 육하고 칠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너무 딱 붙으면은 뭔가 내 팔이 굵은 것 같을 것 같은 거예요. 팔이 굵기도 하지만 <laughs> 세븐을 했어요. 이게 뭐 이렇게 내려오지 않잖아요. 이 정도면은 사실 괜찮은 거 아닌가? 아무튼 그래서 지금 시험적으로 오다해 봤던 이 아이들은 되게 마음에 들고 지금 뭐 샤워도 이거 다 하고 하고 뭐 잘 때도 그냥 자고 막 이러고 있거든요. 근데 너무 편하더라고요. 근데 아침 일어났는데 굳이 뭘 하지 않아도 내가 이미 뭔가를 하고 있는 것에 대해 조금 뭔가 이렇게 뭐라 그러죠? 내 자신이 정돈돼 있는 느낌? I feel like I'm more put together 이런 느낌? 좀 이렇게 나이가 들면서 올바른 방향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것도 fourteen K solid gold고요. 제가 자고 샤워하고 이럴 때도 계속 그냥 끼고 있어요. 이게 거기에서 온 박스예요. 이렇게 왔어요. 이런 거 뭐 부드러운 거 있거든요. 푹신한 거. 아까 캣벌드는 안에 어떻게 돼 있었지? 어, 요것도 이렇게 폭신폭신한 걸로 돼 있었어요. 근데 약간 이게 좀 over packaging이 된 것 같지 않아요? 한 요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약간 cardboard 이런 박스에다가 진짜 심플한 그냥 이런 정도? 아무튼 이 packaging 너무 아깝지 않아요? 한 번 쓰고 버려야 되는 거 뭐 쓰지 않잖아요. 근데 너무 단단하게 잘 돼 있다. 옛날 같으면 packaging이 잘 돼 있으면 되게 기분 좋았을 텐데 요즘에는 아 이거 너무 over packaging 됐네 약간 요런 느낌이 들기는 해요. 그러니까 되게 그 브랜드들이 sweet spot을 잘 찾아야 되는 것 같아요. 아 제가 또 까먹고 얘기 안 한 게 캣벌드 아까 packaging 보면은 이렇게 테이프도 다 종이로 이렇게 해서 보냈어요. 종이 테이프. 그리고 빈 런던 이렇게 tissue paper만 사용을 해서 했고요. 아마 이 스티커도 아마 eco-friendly한 스티커일 거예요. 요즘에는 그런 것들이 되게 많아서 여기에 담아져서 왔고요. 요렇게 생긴 거예요. 여기 보면은 빈 런던. 이렇게 생긴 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미니예요. 이거 더 작은 거고 똑같이 생긴 거 좀 더 큰 거 있어요. 제가 이게 되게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게 작은 미니만 비건이더라고요. 그래서 딱 봤을 때 완전 가죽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과 껍질로 만든 leather라고 되어 있어요. 제가 비건은 아니지만 어찌됐든 옵션이 있다면은 좀 노력하고 싶거든요. 그리고 이 이렇게 매는 이 끈 부분이 거의 무한대로 줄어들고 무한대로 늘어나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뽑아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완전히 줄여서도 더 줄일 수 있어요. 이렇게 완전히 줄여서도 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완전히 늘려서도 쓸 수가 있고. 저는 보니까 제가 저를 잘 몰랐는데 이렇게 좀 versatile한 걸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되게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고 저렇게도 사용할 수 있고, 그러니까 물건은 하나인데 여러 function으로 쓸 수 있는 걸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저희 lovinglog 그 온라인 샵을 위해서 만들고 있는 주방 비누도 dish soap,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퐁퐁처럼 그냥 이렇게 dish를 닦는 soap으로 만든 게 아니라 올인원으로 작은 손빨래도 할 수 있고 dish도 닦을 수 있고 손도 닦을 수 있고 여러 가지 versatile하게 올인원으로 된 거를 만든 것도 제가 그런 걸 좋아하기 때문인 것 같거든요. 제가 딱 좋아하는 정도의 약간 길이가 한 요 정도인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약간 요 정도가 돼요. 조금 더 짧아도 되겠다. 이렇게 딱 하고, 그래서 한 요 정도? 크로스백처럼 이렇게 해도 되게 편할 것 같고. 근데 이게 사이즈가 되게 작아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작은 거예요. 이게 모델이 되게 날씬했나 봐요. <laughs> 내 몸에 오니까 이렇게 작아진 거지? 이게 지금 제가 그 전에 쓰던 핸드폰이거든요. 지금 내 핸드폰 지금 일 층에 있나 봐요. <laughs> 이거를 요렇게 넣잖아요? 그러면 한 요 정도 룸이 나요. 요 정도, 요 정도. 이게 되게 근데 얇지는 않아서 요 정도, 요 정도. 그래서 그냥 요즘에 저 되게 간단하게 다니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니면 이렇게 간단하게 앞에다가 딱 메고 중요한 것만 여기다 넣고, 그 다음에 에코백을 옆에다, 캔버스백을 옆에다가 이렇게 딱 메고 다니면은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왜냐면 텀블러니 빨대니 막 이런 거 요즘 갖고 다니니까. 저 이거 되게 마음에 들어요. 안에 뭐 다른 뭐가 있는 건 아닌데 벽 쪽에 뭔가 이렇게 넣을 수, 명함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약간 느낌의 약간 요런 게 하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딱 자석으로 이렇게. 되게 좋은 브랜드를 찾았을 때 그 성취감, <laughs> 제로 웨이스트한 그런 거를 신경 쓰는 그런 회사를 찾았을 때의 그런 어떠한 동질감 이랄까? 뭐 그런 것들이 되게 이렇게 정말 충만한 그런, 어, 브랜드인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조금 더 큰 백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definitely 한 번 더 들어가서 볼 것 같아요. 거기에 가죽 제품들이 되게 많은데 recycled 가죽이 되게 많거든요. 소름. 내 전화기 여기 있었어. 여기 이게 낑겨 있었어요. <laughs> 일 층에 있는 게 아니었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소개해주고 싶은 이제 회사가 있는데, 어, 제가 이제 많은 제로웨이스트 좀 회사들, 인플루언서들, 미국 사람도 있고 영국, Germany, 덴마크 여러 군데에 있어요. 특히 미국에 있는 사람 거를 보다가 알게 된 게 있어요.
Take back bag이라고. 이게 우리가 옷을 recycle을 하잖아요. Recycle이 되기를 바라며 옷 recycle 하는데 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걔네들이 그냥 버려질 찬스가 되게 높아요. 그러니까 recycle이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예전부터 알고 있었었어요. 그래서 저는 어 차라리 그렇게 하지 않고 donation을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엄마한테 이제 선교 같은 거 그런데 좀 donation 해달라 그러면서 좀 드리거나 아니면은 뭐 엄마가 뭐 이런 건 집에서 입을래 그래가지고 입거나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옷을 제가 좀 많이 정리를 했었었어요. 어차피 안 입는 옷들. 항상 저는 뭐 패션에 관심이 있고 뭐 옷에 관심이 있고 이런 사람이 아니니까 옷이 많지도 않은데 그래도 뭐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나이가 이제 들고 뭔가 내 라이프 스타일이 달라지고 뭔가 시즌이 변하고 막 이러면서 사람들이 아무리 미니멀이어도 옷이 계속 바뀌잖아요. 그런데 그러면은 내가 옷을 정리할 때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게 참 숙제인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뭐 뜯어질 때까지 내가 뭐 한 옷만 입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회사를 알게 되면서 되게 기뻤는데, 이 회사가 어떤 일을 하냐면은 일단 이 take back bag이라는 이거를 온라인에 들어가서 이십 불을 주고 오다를 해야 돼요. 그러면은 얘가 와요. 근데 저는 두 개를 오다를 한 거예요. 이십 불, 이십 불. 이게 제일 되게 큰 사이즈의 안에 백이 들어있거든요. 거기에다가 이제 그럼 내가 이제 좀 이렇게 정리하고 싶은 그런 옷들을 다 이렇게 넣어요. 그래가지고 얘네들한테 보내요. 그러면은 그 웹사이트에서 이십 불이 나에게 reserve가 돼요. 그러면 걔네들이 파는 옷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쇼핑몰처럼. 그래서 거기에서 내가 옷을 또 구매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차피 버리거나 donation 해야 될 것들 보내고 그 이십 불은 내가 사용할 수 있는 돈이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 회사는 돈을 벌고 working이 되고 있는 회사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each take back bag, 이, 이 하나의 백에 어, fifteen pounds of landfill waste, 그러니까 그냥 버려지는 쓰레기 fifteen pounds를 save를 하고 ninety-two pounds of 씨오투 emission, 그러니까 구십이 파운드의 씨오투를 발생시키지 않고 twelve thousand five hundred gallons of water, 만 이천오백 갤런의 물을 어, save를 한다. 왜냐면 옷 만들 때 물 되게 많이 들어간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해보려고요. 지금 와서 뜯지도 않았어요. Wow. 핑크핑크한데요? 이거 디자인은 계속 바뀌더라고요. <laughs> Wow. 핑크 장난 아니야. The Take Back Bag. Kiss me, I am trash. <laughs> 이거 뭐야? 이게 여기 뭐라고 적혀 있냐면은 fill. Place unwanted goods, clothing, socks, underwear, outerwear, linens, shoes, and bags. Shoes도 되네. Washed item only. 더러운 거 보내지 말래요. <laughs> 두 번째는 scan. Scan the 큐알 code on the bag to choose the shipping option.
여기 이렇게 큐알코드가 있어요. 세 번째, send, print and attach your label to the bag. 그래서 되게 간단하게 되어 있죠. Fill, scan, send. 너무 좋지 않아요? 획기적인 것 같아. 갑자기 핑크색을 확 보니까 기분이 싹 좋아지네요. <laughs> 아무튼 그래서 여기 이렇게 뜯어가지고 이게 아마 compost 되는 material은 아닌 것 같고 recycle이 된 material인 것 같아요. 사실 recycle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버려질 수 있는 걸 다시 씀으로 인해서 버려지기 전까지는 그래도 계속 이렇게 돌고 이 세상에서 쓰레기가 되지 않고 도는 거니까 언젠가는 버려지겠지만 아무튼 그래서 이 회사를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저도 이 회사를 이제 처음으로 오다를 해서 항상 마음에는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해보자 해보자 하다가 이제 이게 생각처럼 쉽게 막 안 되는 거예요. 빨리빨리. 그래가지고 못하고 못하고 했는데 저번에 한번 필 받은 김에 그냥 탁 그냥 해버렸더니 이제 옷을 좀 정리를 할 수가 있게 됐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거를 이미 이제 사용을 하고 있고 제로 웨이스트한 개념을 가진 사람들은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해서 또 거기서 또 쇼핑도 좀 필요한 거 오히려 하고 그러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 회사 이름이 테이크백백이 아니고 웹사이트에 four days라고 해서 들어가야 돼요. 거기 안에서 테이크백백을 오다를 하는 거예요. 아무튼 제가 지금 업데이트할 게 되게 많거든요. 여러분들하고 좀 나눌 얘기들이 되게 많은데 오늘은 이런 전체적인 언박싱, 쇼핑, 나의 개념, 그 다음에 소개시켜주고 싶은 그런 회사들 막 이런 것들 얘기를 많이 했고, 다음 영상에는 사십 대 유튜버의 life update 막 이런 느낌으로 <laughs> 어, 여러 가지 고민들과 무슨 일이 있었는지 뭐 요런 저런 일들 이제 그런 거 업데이트로 그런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이제 내려가서 뭘 좀 먹고 대충 먹고, 어, 해야 될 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Call me tryna pick up the phone right away. 'Cause I'm fine.